아니, 여기 마이산 탑사 아니에요? 세종시에 이렇게 신비로운 돌탑이 가득한 절이 다 있었네요. 세종에서 가볍게 먹고 마시며 가볼 만한 곳을 간단히 소개합니다. 먼저 조치원의 유명한 닭떡볶이 맛집에서 시작되는 여정입니다. 고려대와 홍익대 조치원 캠퍼스 사이에 자리한 신안리 골목으로 들어가면 허름한 외관의 신안골분식이라는 간판의 식당이 하나 있는데요. 내부도 이렇게 세월의 흔적이 묻어나며 옛스러운 분위기입니다. 줄 서서 먹는다고 소문난 이 집 대표 메뉴는 닭떡볶이. 여기에 공깃밥과 라면이나 쫄면사리를 더하는 구성이고요. 평일 오후라서 그런지 웨이팅 없이 수월하게 자리 잡고 앉아서 주문이 가능했는데 상차림은 이렇게나 간결했고요. 주문한 닭떡볶이도 오래 걸리지 않아 등장했습니다. 이 닭떡볶이는 마치 닭도리탕에 떡볶이와 쫄면사리를 추가한 듯한 비주얼인데요. 그 안에는 먹기 좋게 썰어넣은 닭고기는 물론이고 고구마와 떡까지 듬뿍 들었습니다. 따로 고구마사리를 추가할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쫄면사리만 추가해도 충분했습니다. 맛도 실제로 닭도리탕에 떡을 넣은 맛이었는데요. 주변 학교의 학생들 입맛에 맞춰서인지 제 기준으로는 너무 달더라고요. 달달한 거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극호일 듯합니다. 여기에 공깃밥을 추가해서 셀프볶음밥은 필수 코스인데요. 테이블마다 김가루와 참기름이 놓여 있어서 직접 볶아 먹을 수 있는 구조였습니다. 달달하면서도 매콤한 양념에 밥을 넣고 이렇게 취향껏 볶아낸 볶음밥은 오히려 닭떡볶이보다 더 기억에 남는 맛이었습니다. 그러니 여기 가시면 밥은 꼭 볶아 드세요. 밥 먹고 향한 곳은 세종시 연서면의 깊은 산속에 자리한 이 사찰입니다. 여긴 법당과 불탑까지 모두 오로지 돌로 쌓아올려 신비로운 분위기가 압권인 세종 송암사인데요. 여기 스님 혼자서 40여 년 동안 하나하나 쌓아올린 돌탑과 법당이 놀라울 만큼 거대하고 정교해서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특히 대웅전은 돌을 쌓아서 만들었다고는 믿어지지 않을 만큼 널찍하고도 경건한 분위기가 넘쳐나고요. 주변 곳곳에 크고 작은 전각과 돌탑은 무려 500개가 넘는데 스님은 설계도 하나 없이 마음속에 그려지는 형상을 따라 수행하듯 매일매일 돌탑을 쌓아 올렸고 최종적으로는 1000개의 탑, 즉 천탑을 목표로 지금도 그 수행은 진행 중이라네요. 특히 여기서 가장 거대한 법당인 만불전 위로도 층층이 석탑을 쌓는 공사가 한창인데요. 내부는 이미 이렇게 웅장하게 갖춰진 상태로 중앙에는 무려 8년에 걸쳐 세운 거대한 돌기둥까지 우뚝 선 구조였습니다. 놀라운 점은 건축 기술 하나 없다는 스님이 혼자서 이렇게까지 만들었다는 사실이었죠. 덕분에 마치 마이산 탑사를 연상케 하는 신비롭고 이색적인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고요. 오롯이 스님 혼자 수행하듯 쌓아가는 천탑이 다 들어서면 더욱 웅장하고 놀라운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송암사를 둘러보고 난 뒤에는 시원한 차 한잔하러 근처의 고복저수지로 향했습니다. 이 저수지 주변에는 조용하고 예쁜 카페가 많아서 드라이브나 데이트 등 나들이를 즐기려는 이들이 많이 찾기도 합니다. 이날 찾은 곳은 고복저수지가 훤히 내다보이는 루프탑이 매력적인 카페인데요. 내부도 이렇게 널찍하고 시설도 쾌적했는데 개방감 넘치는 분위기에 편안한 소파와 테이블을 갖추고 있어서 편히 시간 보내기도 좋았습니다.
자리가 아늑해서 이렇게 노트북을 꺼내놓고 잠시 볼일 보기도 편하더라고요. 여기서 주문한 메뉴는 옛날 팥빙수와 청포도에이드였습니다. 요즘 같은 날씨에 제격인 팥빙수는 연유와 떡이 듬뿍 들어서 쫀득쫀득하고 달콤한 맛이 괜찮았는데요. 그 양도 엄청 많아서 하나 시켜서 둘이 나눠 먹기도 좋더라고요. 무더위를 날려주는 시원한 빙수를 맛보고 난 뒤 탁 트인 전망과 널찍한 공간으로 꾸며진 야외 루프탑도 둘러봤습니다. 야외라서 햇살은 따가웠지만 저수지와 파란 하늘이 어우러진 풍경은 가슴이 시원해지는 느낌이었는데요. 이렇게 햇살을 피해서 그늘에 앉아 시간을 보내기 좋은 공간도 있습니다. 계단을 따라 한층 더 올라가면 이렇게 널찍한 루프탑이 또 나타나는데 날씨가 선선한 계절에는 여기서 풍경을 즐기기도 좋을 것 같고요. 차 한 잔은 물론 신선한 공기까지 실컷 마실 수 있겠더라고요. 여긴 내부에도 이렇게 파란 하늘을 보며 기분 정화하기 좋은 자리도 많아서 도심을 벗어나 잠시 평화로운 휴식하기 좋은 공간으로 한번 살펴볼 만한 곳이었습니다. 이렇게 신비로운 돌탑이 가득한 사찰 한번 둘러보고 조치원 명물 닭떡볶이도 맛보면서 한적한 저수지 옆에 자리한 카페에서 휴식까지 반나절 나들이로 가볍게 세종 가볼 만한 곳을 찾는 분들께 참고가 되길 바라며 기록한 이번 여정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